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네, 오늘은 농어촌 문화체험단에서 힐링 캠핑을 잠시 여기 서울 서초농장에 힐링하러 와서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을 했습니다.
네.
자, 라스트로 레크레이션 잠시 할 건데 우리 모두 마음을 여시고 율동하시면서 내 몸속에 모든 독소도 제거하기 위해서 웃음 운동도 할 거예요.
네.
여러분 마음을 다 내려놓으시고 근심 걱정 다 버리시고 앞으로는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신나게 웃어봅시다.
네. 지은아. 네.
아셨죠?
예, 예.
네.
자, 저는 김정옥 웰빙 건강TV 유튜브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너무너무 몸이 안 좋았는데 이렇게 건강해진 것은 다 웃음 덕분입니다. 웃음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네.
기쁜 일이 있을 때만 웃는 건 누구나 할 줄 아는 거예요.
네.
그러나 기쁜 일이 있을 때만 웃는 거 말고 근심, 걱정, 안 좋은 일 있을 때, 슬플 때, 외로울 때도 웃음을 내가 만들어서 창조해서 나를, 뇌를 기쁘게 하고 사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네. 네.
아시겠죠?
네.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네.
웃고 살면
웃고 살면
웃고 살면 인생
인생 대박!
인생 대박!
대박!
징징 짜면
징징 짜면
징징 짜면
인생 쪽박!
인생 쪽박!
인생 쪽박!
어떻게 살 겁니까? 여러분?
인생 대박!
그래요.
네.
그냥 웃으면서 웃을 일이 있을 때만 웃는 게 아니라 웃을 일 없어도 매일같이 아침에 한 번, 점심 때 한 번, 저녁에 한 번 밥 먹듯이 꼭 웃고 사시기 바랍니다.
저녁에 한번. 네.
웃는 방법을 아멘.
아멘. 할렐루야.
<laughs> 좋아요, 좋아요. 저 잘 아는 목사님이 저한테 웃음법을 배워갖고 매일같이 웃는데 새벽 기도 예배 끝나고 웃음 운동 하신대요.
네.
아, 너무 감사해. 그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해.
감사한 일이네요.
존경합니다. 내가 제일 그래서 존경하는데요.
네.
우리 원장님도 회장님도 그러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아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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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다 힘들고 웃는 방법을 알아야지. 혼자 웃으려면 웃지 그냥 방법 모르면 아 어떻게 기쁠 때 말고 슬플 때도 웃으라는데 어떻게 웃냐고.
네.
이것을 알아야 되거든. 그래서 저는요 남편이 너무너무 말을 잘 듣다가도 가끔 화나게 할 때가 있거든요. 화날 때 어떻게 하냐면 막 화가 나잖아요. 나게 하잖아요. 그러면 <laughs> 이렇게 보면 우리 신랑이 화내려다가도요, 그냥 어이가 없잖아요. 그냥 집 자기 방으로 가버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무기를 꺼내서 쓸 수 있는 그 습관이 언제 나와요? 내가 연습을 평상시에 자주 하셔야 돼.
네.
어? 그렇지 않으면 생각이 절대 안 나고 화만 막 나는 거야. 화낼 일 있을 때 꼭 그걸 꺼내서 쓸 수 있는 습관 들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아셨죠?
네.
배에다 힘주고 그냥 웃는 건데 온몸을 움직이면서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힘주고. 네. 네.
발을 가만히 얌전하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기분 이쁘게 하는 거다.
네, 너무 잘하시네. 금방 배에다 힘을 주고 그렇게 온몸을 움직이면서 도리도리까지 하면서 하면 면역력이 6배 이상 올라가요.
네. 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 소장, 대장 전부 다 거쳐서 뇌까지 이런 것이 막 그냥 건강세포가 춤을 추다가 나쁜 세포를 보면 다 공격을 해서 소멸을 시킨답니다.
죽여요. 네. 네.
직접 보니까 생로병사에서 다 나왔잖아요. 실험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한 말을 그대로 믿으시고 꼭 하실 수 있죠? 네.
네.
매일같이 하루에 3번 이상 하는 거예요. 레크리에이션 잠시 하는데 조개 껍질 묶고 그거 한 번 할 거예요.
네. 네.
노래 모르신 분 있으면 손 들어요.
알아요.
다 알죠?
네.
가사 잘 몰라.
이제 함께.
그러면 이제 함께 하면 다 하게 돼요.
네, 함께 하시.
어떻게 하냐면 우리 요렇게 요렇게 하면서 하자고. 동심으로 돌아가서. 요렇게. 여기는 코로나가 없어. 공기가 좋은 산속이니까. 요렇게 딱 이렇게 한번 해봐요.
네.
자, 내 거 치고 네 거 치고. 자, 한번 연습을.
내 거 치고, 네 거 치고, 내 거 치고.
시작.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잠깐 잠깐 연습을 박자 맞추는.
자, 먼저 왼손.
내 돈 왼손 먼저 치라고요. 자, 시작.
시작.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
그리고 바꿔서 또 이제 오른손 먼저 시작.
이렇게 오른손.
내 거, 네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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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네 거. 오, 잘한다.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 거, 네 거, 시작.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바꿔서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좀 헷갈릴 것 같은데 한쪽으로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 치매 예방도 되고.
지금은 한쪽으로만.
<laughs> 내가
시간이
한쪽으로만 <laughs> 그냥 한 번 더.
어두워, 계속 어두워져. 계속 어두워져.
세 번째 어떻게 되냐면 사랑해 사랑해 시작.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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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그러면 요거 세 가지만 할게요.
네.
그 다음 거가 그냥 내 마음도 줄게, 내 마음도 줄게.
아니요, 이렇게 세 개만 오늘은.
세 개만 하라고.
네, 네.
<laughs> 좋아요. 자, 조개 껍질 묶고 시작. 조개 껍질 묶고 그녀의 목에 걸고 바꿔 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지 않네. 요까지.
네.
잠깐만. 이게 지금 그 다음에 랄랄랄라란가 처음이니까 내 두 가지만 했거든요.
네.
그때는 이렇게 안마를 해주면서 하면 너무 좋아. 시작. 조개 껍질 먹고. 아니 잠깐만, 꼭 여기 먼저 해라니까. 내 거 먼저 하라고. 시작. 조개 껍질 먹고 바꿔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정세 속삭이네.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한 번 더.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지 않네. 랄랄라라랄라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라.
어우, 시원해.
뒤로 한 번 더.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라
제자리.
자, 여기서 박장대소 시작! 여기 바로 힐링이에요. 행복이에요. 자, 행복은 그런데 맨날 이렇게 내가 즐겁게 하는 일이 없잖아요. 근데 행복하지 않을 때도 내가 행복을 만드는 방법이 뭐라고요?
웃음.
그렇지! 최고, 최고 회장님. <laughs> 웃으며 일부러 내가 웃음을 퍼올려서 나를 행복하게 해주면 치매가 절대 안 걸립니다.
너 이제 마무리.
그래서 김정옥 웰빙 건강TV에 거기 보면 재생 목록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 웃음 치료 그 운동이 쫙 이렇게 분야별로 있어. 면역 요리는 변형 요리 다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강하게 사시려면 꼭 재생 목록 아니면 유튜브 이렇게 들어가면 밑에 더보기에 보면 또 다 나와 있어요.
얼른 와. 꺼놓고 와. 끄지 말고 와. 아니, 꺼야 돼.
그렇게 꼭 하시고 건강하게 사시고 뭐 암, 치매, 심혈관계 질환까지 다 예방하시고 건강 음식을 드시고 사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기 곧 끝내. 곧 끝내. 네. 네. 네,
예!
날마다 행복하시고 김정옥 강사를 잊지 마시고 매일같이 웃음 운동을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앞에 손 들고 한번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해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
감사합니다.
We had a very good time.
Thank you very much.
막걸리 준비를 안 할게.
오늘
아, 차를 갖고 와서.
잘 찍었어. 다.
그래서
와!
여러분 서초농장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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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이 최고!
자, 우리 이제 건배 한번 해야지 이제.
좋아요.
네.
건배합시다.
그래도 자, 저기 저 우리 이상윤 회장님 건배 한잔 건배.
건배. 자, 우리는 120세까지 삽니다. 자, 120세를 위하여
120세. 이야기!
위하여.
건배! 위하여.
여러분 오늘 이곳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오실 때 불편함이 있으셨나요?
아니요.
없었습니다.
아, 역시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 함께 하시면서 즐겁고 행복함 가득 안고 가시고요. 여러분 앉아있는 쪽에서 지금 뒤쪽으로 보면 맨발 걷기 체험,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쭉 돌면은 둘레길 체험이 되겠습니다. 이 전체를 돌면 약 2시간이 걸려요. 그런데 그렇게 무리하지 마시고 오늘은 약 40, 50분에서 오는 시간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네, 다 이해하시겠죠?
감사합니다.
네.
네. 음식 맛있게 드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지금은 꺼도 되지?
잠시죠. 끄고.
그것대로 이렇게 씻고.
자,
네,
아니,
켰어요.
됐어요.
닭고기, 떡국, 이거 어디서 먹기가 힘들잖아, 이거.
아, 닭떡국, 그렇죠?
어?
자, 한번 얘기해서
자, 우리 선생님 덕담 한 말씀 해주세요. 오늘 일찍 오셨는데. 자, 일어서서, 네,
뭐 덕담이래. 예.
크게 말씀하셔야지 들려.
일어서서, 네. 자, 이걸 드시고, 들고, 네.
아무튼 예, 예, 우리
자, 다 하나씩 들고, 회장님,
건강대 우리 회장님 초청에 대해서 고맙습니다. 아무튼 예, 우리 건강을 위해서 예, 자주 만납시다.
크게 말을 좀, 네. 네, 자주
네.
고맙습니다.
만납시다. 여기 서초농장에서 자주 만납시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화이팅! 건강합시다.
자주 만나자고요?
감사드립니다. 네.
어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오늘 떡국, 여러분 떡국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닭, 맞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 닭 육수를 낸 떡국인데요.
정성에.
그리고 이 부침개도 맛있죠?
네.
네. 자, 우리 수고를 해주신 왕 여사님 이쪽으로 좀 와주십시오. 얼른 오세요. 자, 수고해주신 우리 왕숙희 여사님께 감사 박수.
왕여사님. 왕여사님.
자, 참고로 고추장, 매실고추장, 효소로, 복숭아, 배, 이런 효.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자, 오늘 유명한 분이 초대돼서 왔습니다. 자, 김정옥 웰빙 건강 TV 강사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사님 덕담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먼저 다시 한번 나 인사를 해야 돼요.
네. 네.
<laughs> 네, 저는 하루라도 웃지 않고는 못 사는 여자.
네.
웃어서 제2의 인생을 건강하게 사는 여자. 파워 엔돌핀 건강전도사 인사드립니다.
와.
반갑습니다. 기어코 시간을 내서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뵙기 위해서 잘 왔죠?
네. 네.
너무 잘해줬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제일 욕심난 게 흑염소도 좋지만 오골계가 너무 욕심나. <laughs> 감사의 표시로 배건해 회장님한테 박수 한번, 함성 박수 시작!
아이고.
와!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한 번만 웃고 1부는 마치겠습니다.
네. 네. 네.
웃음 시작!
고맙습니다. 자, 네, 덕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강사님.
감사합니다.
네.
웃음 강사님 맞네.
고맙습니다. 네.
세상에. 저렇게 웃을 수 있는 사람이.
찰칵.
짱.
사랑해. 그 순간
가수 나왔네.
우리들의 이야기는
쏟았네.
잘 기다리네.
어디? 그죠?
시큼한 김치만 있어 주어도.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기 오시니까 너무 좋죠?
마음껏 힐링하고 가세요. 그러려면 한바탕 웃어야 돼. 그러면 더욱더 힐링이 되고 몸속에 독소도 제거됩니다. 그러면 배에다 힘을 주고 웃음 운동 한 번만 할 건데 여러분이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몸속에 암세포가 제거되고 안 되고는 달려 있습니다. 믿습니까? 네, 배에다 힘주고 박장대소를 하는데 발을 좀 움직이면서 하세요. 자, 박장대소 시작! 네, 자, 여러분 평생 동안 매일같이 웃고 사셔서 암, 치매, 중풍 걸리지 마세요. 네, 여러분 오늘 즐겁게 힐링하세요. 감사합니다.